DL 충전 분무기 판매지역 위령, 김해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판매 물품 DL 충전 분무기 판매합니다. 판매지역 위령, 김해. 생산연도 이천이십일 년형. 판매자 고차장, 제조사 대림 E N G. 본체 용량 이십 L, 배터리 리튬 이온 배터리 십이 브이, eight Ah, 배터리 탈부착 가능. 구성, 본체, 충전기, 분무호스, 약대, 노즐 이 종. 충전시간 삼에서 네 시간, 칠에서 여덟 통 분사 가능. 토출량 사에서 오 미터, 무게 사 점 오 킬로그램. 압력 조절이 가능한 다이얼 방식. 판매 가격 십삼만 구천 원, 무료 배송. 제품 A, S는 택배로 수립 발송합니다. 소비자 과실 시 유상 처리됩니다. 주의사항, 분무기를 장시간 사용하지 않고 보관할 시에는 완충을 한번 하시고 보관하시길 바랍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판매자 연락처 등 상세 내용은 제목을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DL 충전 분무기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나 문자 주세요. 신바람 즐거운 쇼핑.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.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중고농기계 닷컴.